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선생입니다그 다음은, 네, 우리 군. 자, 오늘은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enough, enough. 이란 문장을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enough is enough는 미국 사회에서 미국인들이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이는 표현입니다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이제 됐어. 충분해. 그만도 너무 알고 있잖아, 이제. 됐어요. 그만해. 이런 뜻입니다. 이 n o u g h i 누군가 계속 나를 집적거리고 곤리고좀못 살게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 n o u g h i 그만둬. 또는 어, 계속해서 저에게 부탁을 해옵니다. 항상 그럴 때는 이 n o u g h i 자, 그만둬. 이제 됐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공부해 보시죠. 이 n o u g h is 그럼 우리말로 어 이제 그만해 충분하잖아 뭐 이런 뜻으로 이렇게 번역을 할것 같습니다. Enough is enough는 사전적 의미는 if you want something to stop, if you want something to stop, 당신이 뭔가가 그만두기를 원할 때, 아, to stop 멈춰지기를 원할 때 그런 뜻입니다. 또는 when you can't accept something anymore, when you can't accept something anymore. 당신이 뭔가를 이상 받아들일 수 없을 때 when you can't accept something anymore when you can't accept something anymore 또 위에 문장은 if you want something to stop 뭔가가 그만 두지기를 원할 때 뭔가가 아, p 되기를 원할 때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제가 맺는게 아니고 이런 말을 설명해주는 그런 웹사이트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뭐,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말의 사전적 의미는 무엇일까? 찾아봤더니, if you want something to stop. 만일 당신이 뭔가가 아 t o 되기를 원할 때, 그만두어지기를 원할 때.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또는 when you can't accept something anymore, when you cannot accept something anymore. 이상, 뭔가를 except 받아들일 수가 없을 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문장을 몇개 만들어 봤습니다 I used to lend you money all the time I used to lend you money all the time 내가 all the time, 항상 너에게 you, 당신에게 money, 돈을, 돈을 lend, 빌려주곤 했잖아 그런 뜻입니다 이제 친구가 찾아 가지고 또 저한테 부탁을 합니다 친구야 돈좀 빌려줘. Can I borrow something money, please? One more time. Can I borrow something? Can I borrow money from you? One more time. 한번더 나에게 돈을 빌려줘. This is very, very important. 이거 매우 중요해. Can I borrow, please? Let me borrow. Can I borrow some money from you? One more time. 이렇게 한다면 이럴 때 Enough is enough. 됐어. 그만해. I used to lend you money all the time. I used to lend you money all the time. 항상 너에게 돈을 빌려줬잖아. Remember? 그랬지? 니올 때마다, every time you come to me, 당신이 나에게 올 때마다, 항상 나는 I didn't say no. And 뭐라고 말한적없지 I used to lend you money all the time. I used to, 학원했다, I used to lend you money all the time. 너에게 항상 돈을 빌려주곤 했지. 그럴 때, enough is enough. 충분하잖아. 이제 됐어. 이제 그만 됐어. 이런 뜻입니다. 또는, when someone teases you continually, when someone, when somebody teases you continually, tease라는 동사는 집은 거리다, 집적거리다, 가볍게 괴롭히다, 뭐 조금 막 계속 시지 않고 continual, 계속적으로 집적거리고 집은 되고 뭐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enough is enough, stop that please, enough is enough, 충분하잖아. 됐어, 그만 너 거리다, k a 이 stop it. 이렇게 말합니다. enough is enough. 이럴 때쓸 수가 있겠죠. 아, 예를 하나 더 들어보죠. If, if someone breaks about money, children, 이것저것, 어떤 사람들은 막 자랑을 합니다. 야, 내 인맥 끝내줘. 나돈 많은 거 알지? 뭐, breaks about, break about은 어, 자랑하다, 떠벌이다. 그런 뜻도 있지만, 허풍대다 어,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break, 어, 영어 단어는 항상 그렇잖아요. 특히 동사에는 많은 뜻이 있습니다. break, break about 하면, 뭐, 뭐지 관해서, 어, 자랑하다 떠들다 그런 사람 많이 있습니다 동네에 뭐 만났다 하면 내가 누구를 알지 뭐 나한테 부탁만 해 끝내준다 그런 사람들 있죠 에피소 o m e o n e breaks up a 이것저것 그럴 때이 n 피 u 나 충분해 알아들어서 이 n 피 u 나 h is 그만해 알잖아 이 n 피 u 나 그럴 때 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enough is enough, enough is enough. 참 적재적소에 쓰면 참 멋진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enough is enough. 그런데 enough is enough. 우리는 enough라는 단어를 일반적으로 형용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에서 주어는, 여기서 주어입니다. enough가. 주어는 형상, 명사가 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형용사? enough is enough. 형용사, 형용사가 왔죠? 그렇지 않습니다. e n o 는 형용사도 됩니다. 형용사로도 많이 쓰이지만, 명사로서도 많이 쓰입니다. e n o 하면은 충분한 양, 충분한 수, 어떤 일정한 것이 충분하게 확보된 상태를 말합니다. e n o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로 쓰인 겁니다. 또 형용사로도 많이 쓰이고, 부사로도 많이 쓰입니다. 영어는 품사가, 품사가 문장의 어순을 결정합니다. 문장의 어순이 결정되어 있다고 말하잖아요. 영어는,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어순이 결정되어 느냐 어떻게 하? 어떻게 영어의 어순이 결정되어 느냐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품사가 어순을 결정합니다. 품사의 위치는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영어의 어순은 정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보시죠. He has, yeah, he has enough money. He has enough money. 그는 충분한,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 Enough. 충분한 형용사를 할수 있습니다. 왜? money라는 명사를 수식을 했잖아요. He has enough money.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 enough는 명사 money를 수식했습니다. 그래서 enough는 형용사겠죠. 다음 문장. We sold enough today. We sold enough today. 우리는 오늘 enough. 충분한 많은 양을 팔았다. 많은 것을 팔았다. enough는 많은 양, 많은 수, 충분한 것. 이러한 명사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we sold enough. We sold enough. 우리는 충분히 오늘 많이 팔았어. 매상이 좋았다는 얘기죠. We sold e n o 이렇게 명사로 쓰였습니다. 당연히 sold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됐겠죠. 명사니까. You said enough. 여기서 enough는 충분히 부사입니다. 충분히. You said enough. 너 충분히 말했다. 할 만큼 했다. 너 말을 할 만큼 했다. 그런 뜻이죠. You said enough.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You said enough. enough is made by us. enough is made by us. 충분한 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가를 만들었다는데, 뭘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많은 양, 충분히 많은 액수, 충분히 많은 어떤, 어, 양을, 양이 만들어졌다는 얘기에요. 어, enough is made by us. enough is made by us. 수동 들어 썼습니다. 물론, 눈동 자로 쓴다면, we made enough. We made e n o u 우리는 충분한 양을 확보했다. 충분한 양을 만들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영어는 하나의 품사가, enough가 여기서는 e n o 가 명사로서 주어가 되고 enough는 형용사로서 축적부호가 됐습니다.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였고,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여기서는 다시 명사로 쓰여서 주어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품사를 겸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영어는 하나의 단어가 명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형용사도 됩니다. 때로는 동사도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다양한 문장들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영어 단어를 많이 아는데, 많이 아는데, 영어가 안 돼요. 그런 사람 많습니다. 왜? 품사 별로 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단어를 외우더라도, 품사별로 나누어서 그 뜻을 외워야 문장을 만들 수 있고, 그 문, 어, 품사로 정, 어, 나누어서 외워야 해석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영어책을 읽을 때 해석도, 정확한 해석도 가능하죠. 따라서 상대방이 나에게 말할 때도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쉽게 빨리 영어 공부를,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아주 쉬우고 좋은 방법이 단어를 외울 때는, 단어를 외울 때는 반드시 품사별로 외워야 됩니다. 영어 단어는 딱 하나의 품사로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전을 찾아보십시오. 어떤 단어든지 두 개, 세개 이상의 품사를 겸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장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자, 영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제 동영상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Thanks for watching. y o have a great day.